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자, 해외 증시랑 국내 증시가 차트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니케이는 신고가 나오면서 저항을 좀 받는 부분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추세가 이탈되면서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부분이죠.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조정은 겁먹을 조정은 절대 아닙니다. 어, 니케이가 안쪽으로 들어온 거 이게 이제 확인이 좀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아, 삼, 사 일 안에 다시 올려놓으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얘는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부분이고, 네, 나스닥을 보면 제가 어제 설명드린 대로 추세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가 진행되는 거예요. 여기서 큰 오가 끝난 거고요. 자, 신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예, 최고 신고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십이 주 신고가 여기죠. 그죠? 어. 자, 넘어가는 쪽에다 일단 무게를 두는데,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되면서 뭐 시장의 기대치 나오면은 뭐 신고가도 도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다 추세선 하나 그으면 되겠죠? 추세선을 그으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어놓고 이 안쪽으로만 음봉이 안 떨어지면 되겠죠. 그죠? 좀 밀고 좀 더 들어 올리는 흐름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잘 나오면은 어, 저는 이거 넘어간다고 보는데요. 어, 아무튼 가봐야 되겠죠. 일단은 이 길이 상태로 따지면 넘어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죠? 자, 어쨌든 엔비디아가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해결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국내 증시 넘어가면 지금 코스피가 추세 상단에 좀 걸려있는 부분입니다. 약간 저항대 좀 걸려있는 부분이고, 미증시가 좀 강세가 나와준다면, 예, 뛰어넘는 흐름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도 해보고요. 뭐 여기서 저항받고 무너지면은 이제 매일 얘기하는 이천사백사십 포인트, 예, 갭매 오는 자리 이천사백은 안 깬다고 보고, 예, 이쪽은 이제 급소로 잡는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된다 그랬죠. 그죠? 자, 그냥 이게 답니다. 이게 다고, 여기서 이제 설명드릴 거는 코스닥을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코스피는 이제 저항대에 걸려있는 부분, 이제 앞에 있는 여기 공매도 금지시키면서 급등 나왔던 고가를 뛰어넘은 거잖아요. 어, 일 차 저항대를 한번 넘은 거죠. 근데 이 코스닥이 문제입니다. 코스닥은 지금 여기 있어요. 키 맞추기 장세가 나오면 여기 와서 있어야 되는데, 그죠? 네, 키 맞추기 장세가 나오기를 좀 기다려 봐야 되는 부분인데, 어, 일단 요번에 공매도 이거 금지시켜 놓고는 셀트리온 그룹주가 굉장히 수혜를 좀 많이 본 분이고, 본 부분이고, 이차전지도 처음에는 강하게 들어 올렸다가 결국 제자리 와서 이제 개걸음하고 있는 거죠. 저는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키 맞추기 시장이 나오면은 이차전지들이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죠. 최근에 에코프로가 십일월 달에 음, 외국인들이 천억 넘게 매집을 하고 있다, 매수를 했다라고, 어, 뉴스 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이렇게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으니까 저는 이차전지는 그냥, 어, 밀고 가셔야 된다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어, 이 키 맞추기가 나오면은, 음, 수혜를 볼 만한 종목을 해서 어제 이브이 첨단 소재를 말씀 좀 드렸었던 부분이에요. 이브이 첨단 소재 이거 대응 전략을 한번 다시 한번 짜드리면, 예, 주가는 분명히 이제 변곡에 꽉 차 있는 부분입니다. 삼각수렴이 이렇게 딱 차 있잖아요. 그죠? 예, 누가 봐도 변곡 꽉 차 있는 부분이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자, 얘가 삼각형에서 오늘 위쪽으로 방향 이쁘게 잘 잡아놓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그죠? 근데 안 올라가서 그런 거지. 이게 빨리 좀 달려야 되는데. 이런 그림에서, 어, 이브이 첨단 소재, 만약에 지수가 해외 증시랑 국내 증시에 뭐 조정이 들어온다 그러면 코스피를 놓고 이천사백사십을 기준 잡으시라 그랬잖아요. 코스피 기준 했을 때 여기 갭매물 자리. 그러면 이제 이브이 첨단 소재는 매수가를 이렇게 잡아드렸지만 삼천오백 원 요 기준에서 한번 잡아놓고, 어, 빠진다 그러면은 삼천삼백 원을 보지 말고요. 어, 코스피가 이천사백사십오면은 나 그냥 한번 더 사야지 하고 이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좀 이해가 좀 쉽죠, 그죠? 그리고 차후에 코스닥이 코스, 어, 코스피 키 맞추기를 하러 이제 급등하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 한번 끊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이, 음, 이차전지가 한번 슈팅이 늦어도 연말 전에는, 어, 나온다라고 좀 보고 있는 부분인데, 아마 대주주 양도세 이, 이게 이제 호재가 좀 될 수 있는 요인이 좀 될 겁니다. 음, 현행 십억에서 지금 이제 오십억에서 백억 수준으로 상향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다. 요거는 이제 윤 대통령이 이제 공약으로 좀 내섰던 부분이고요. 예, 요게 이제 발표가 되면 아무래도, 어, 이차전지가 좀 수혜 좀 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공매도 금지시켜 놓고 이차전지가 뭐 상한가 내달라고 이거를 예상한 사람이 어디 있었어요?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죠? 어, 이것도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브이 첨단 이거 실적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관심 있게 보시라고. 이거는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그렇게 보시라고 잡아드린 종목 아닙니다. 한번 크게 노리시라고 음, 잡아드린 거니까 좀 여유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달까지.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제일테크노스, 제일테크노스. 어, 제일테크노스는 매수가가 여기 장 초반에 와서 잡혀야 되는데 약간 근접해서, 근접해서 안 잡히고 삼 퍼센트 다 올라가다가 옆으로 계속 기다가 이제 막판에 이제 오후장에 좀 힘 빠지는 이런 흐름이죠. 오늘은 이게 시장이 글쎄 뭐 딱히 이렇게 볼만한 게 없었던 부분, 어, 그 프로 머티리얼즈가 이게 연상인데 여기 쫓아가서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디티에스가 연상인데 뭐 따라가서 할 수도 없는 위치고, 교육주가 잠깐 반짝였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에서 이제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는 내일 이만 사천 오면은 여기가 매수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관련주들은 투자주의가 많이 걸려서, 어, 제일테크노스, 핑거, 그 다음에 관심 있게 볼 게 이제 마약 관련주 인벤티지랩 정도, 어, 내일 눌러줄 때 한번 볼만한데요. 음, 제일테크노스는 매수가를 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음, 초반에 안 잡혀서 이거는 평단가를 구천 원 이하로 잡으면 정말 좋겠죠. 근데 이거 좀 바꿔볼게요. 어, 구천 원에 잘하면 잡힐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근처부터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팔천팔백 원 잡고 매수가를 내리고, 손절가는, 음, 어차피 기준양봉이 여기 있고, 이제 백이십일 선이 팔천육백 원인가? 팔천육백오십 원인가 이러네요. 어, 여기가 이제 오일선이 뚫고 가는 골드크로스가 나오는 자리죠. 음, 팔천팔백 원이 아마 내일 오일선 정도 될 건데, 여기가 이제 매수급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손절가는 음, 팔천육백 원에다가, 아, 이렇게 좀 잡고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재미난 기법 얘기 한번 해드리면, 다, 다, 이게 이제 시간이, 기법 얘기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아, L, 뭐, 방금 나 마디가 얘기하면은 직장인분들한테 이제 딱 맞는 지표인데, 요거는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가지고 한 번만 잠깐 설명드려 볼까요? 남들이 다 던져야 되는 자리에서 이 마디가가 딱 여기 걸치는 거 딱 보이죠? 고가가 기준이 되니까. 항상 피보나치는요, 최고가를 기준해서 보는 거예요. 근데 최고가가 십일월 십일일이잖아요, 여기. 자, 여기에서 피보나치 연결되는 자리가 여기죠, 그죠? 여기서 딱 최저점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위에 있는 마디가까지 반등이 나왔죠. 이게 기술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이제 수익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죠? 어, 지금은 중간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럼 내려오면 뭐 쫄 이유 없습니다. 쫄 이유 전혀 없는 부분이고. 예, 지금은 여기서 매수했다 그래서 뭐 잘못된 게 전혀 아닙니다. 그죠? 어, 올라간 거에 대해서 절반 내려왔으니까 눌림목으로 보고, 어, 매수도 가능한 부분. 제가 이제, 네, 피보나치 마디가가 이런 자리가 다 직장인분들이 쓰는 이제 매수급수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어, 에코프로는 워낙 얘기 많이 했으니까. 에코프로 여기서 한번 땅, 그 다음에 여기, 예, 정확히 다, 저 이거는 이제 직장인분들 하려고 나 차후에 이제 공개해서 한번 해드릴게요. 지표에 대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오늘은 이제 제가 일 분봉 가지고 이제 단타 매매하는 거 재밌는 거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면요. 예, 우리가 이제 방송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음, 잡아드린 건데, 지표도 다 공개되어 있는 부분이고, 자, 오늘은, 어, 세 개 정도 칩스앤미디어 가지고 한번, 오늘 당일날 급등한 종목이에요. 당일날 이제 주도주로 이제 오전장에 강하게 들어올린 종목에 눌림목 들어왔을 때 매수 공략하는 방법인데, 이게 지표를 한번 볼게요.
이 노란색은 어, 이십이 평이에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 잡기가 되게 애매하죠, 그죠? 아마 다 각기 다를 거예요. 여기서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기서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쪽에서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저는 기준이 명확히 있어서 여기 보면은 오늘 제 실전에서 이제 방송 녹화 하신 분들, 기법 배우신 분들 하신 거예요. 자, 보면은 이 하늘 색깔이죠. 이 하늘 색깔. 이 색깔 잘 보세요. 하늘 색깔이 고점이 나온 다음에 두두두두 이렇게 내, 계단식으로 내려오죠. 그죠? 내려왔을 때 얘를 보고 이제 매수 타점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보면은 빨간색이 지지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한번 올라오고 두 번 올라왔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죠. 그죠? 여기다 선 한번 그어볼게요. 맨 위에 여기죠. 딱 선을 그어볼게요. 선을 그었더니 하늘색 이 선이 이 빨간 선 밑으로 내려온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죠? 여기. 여기 툭 내려온 자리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추세선을 고점하고 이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요, 요, 이, 이 꼬리는 잘라내도 되는 거예요. 추세선 연결할 때. 여기서 보면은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여기서 화살표가 딱 나오죠. 여기가 딱 매수 구조가 일단 일 차적으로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손절가를 적당선에서, 저는 손절가 여기다 잡고 와서 이만 삼천칠백 원 이 퍼센트 잡아놓고, 여기다 잡아놓고, 요 신에서 딱 들어간 거거든요. 이만 사천 원대 여기. 예, 그리고 나서 오장에 급등이 나온 거죠. 그죠? 어, 여기서 들어간 거. 이거 확인하고, 얘가 이렇게 떨어진 거 확인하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신기하죠. 그죠? 두 번째 거. 오늘 주도주 강한 것 중에서, 음, 아, 신규주. 에코아이로 한번 좀 볼게요. 에코아이. 자, 에코아이는 어딘가 한번 좀 짚어볼게요. 여기는 오, 오후에 급등한 거고요. 에코아이는, 자, 빨간색이 여기 올라온 게 여기 이거예요. 맨 위에 있는 라인을 긋는 거 여기죠. 그죠? 그럼 이 밑으로 이 하늘색 선이 내려와야 되는 계단식이 딱 내려오죠. 여기 툭 내려온 여기죠. 빵 하고 툭 내려온 데가. 그럼 여기서 추세선 딱 긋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어서 보면 여기서 넘어가죠. 넘어갈 때 여기서 화살표가 딱 나오죠. 이게. 그럼 여기서 매수. 손절가는 요 앞에서 딱 잡아놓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다음에 손절비 안 나가고 매수기에 많이 주고 차라리 이게 폭등하는 이런 이것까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죠? 음, 단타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수익이 정확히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어제도 설명드렸잖아요. 제, 에, 어제 설명드렸다 이제 드린 것 같은데. 여기 봐보세요. 여기 보시면 제일테크노스 어제 이것도 했던 건데, 여기 보면 맨 위에 빨간 선이 여기 있죠. 그죠? 자, 하늘색 선이 어디서 내려와요? 여기 보면은 다 여기서 딱 뚫고 내려오죠. 여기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추세선을 하나 딱 긋는 거예요. 보통 여기서 많이 샀을 거예요. 여기서. 근데 여기서 그어놓고 여기 넘어가는 화살표 나오는 여기서 딱 매수가 어제 이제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쭉 하고 올라온 거죠. 그죠? 예. 요게 이제 일 분봉으로 단타매매 급수 잡는, 예, 방법입니다. 이것도 차후에 한번 공개를 한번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만 더 얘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게 되게, 되게 재밌습니다. 이게, 네, 당일날 주도주 가지고 논리목 들어가는 건데, 타이밍이 한번 좀 기가 막히죠. 그죠? 오늘 교육주 중에서 대장주가 비상교육이었었죠. 비상교육도 한번 볼게요. 자, 비상교육 여기서도 눌림목이 나와서 약간 좀 들어주긴 했는데 실제적으로는 매수급수가 이쪽에서 한번 발생을 하는 거죠. 자, 볼게요. 이쪽에선 저는 안 해요. 왜냐하면 빨간색이 올라온 자리가 여기잖아요. 처음에 여기다 한번 선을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하늘색 선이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는 안 내려왔죠. 그죠? 여기서 내려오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서 한번 뚫고 여기 살짝 내려오는 거 보이죠? 예, 이쪽에. 뭐 여기도 뭐 인정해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일단 내려왔어요. 그러면 꼭지에다 잡아놓고 추세선을 그어요. 땡겨요. 땡겨요. 땡겨서 쭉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쪽에서 보면은 이 화살표가 이게 나오죠. 그죠? 그죠? 여기서. 그럼 여기서 단타수익이 나오는 거죠. 이쪽에다 손저가 짧게 잡아놓고. 예. 맞죠? 그죠? 이게 기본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예요. 사 퍼센트 정도 나온 겁니다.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저희 당일 강한 종목도 눌림목을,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지표를 만들어 가지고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또 신기하죠. 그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이 있는데, 예, 이거는 이제 오늘 실전에서 저희가 했던 거 가지고 이제 설명 좀 드려본 거고요. 차후에 기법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